안녕하세요. 마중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벌써 이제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 많은 이야기들을 담아보고 있는데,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처음 시작할 때 가졌던 생각은 이런 거였죠. 실패한 자영업자가 아무것도 없이 빈몸 하나 이끌고 시골에 내려가서 정착하는 이야기를, 그리고 그 어려운 것들을, 그리고 왜 귀농을 결심하게 됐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하나씩 이제 담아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까지 60 몇 편의 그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올렸는데, 제가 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한 것 중에 제가 귀농을 했던 시기가 2017년이었고, 그 이후에 굉장히 많은 귀농 인구가 증가할 거라는 예상을 하고, 제가 먼저 이 몸소 겪어가는 일들을 이후에 귀농을 하시게 되는 분들한테 작은 미약한 도움이라도 드리고 그 귀농에 대한 그 현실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시작한 방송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중간에 그 코로나19 팬데믹이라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뒤늦게 이제 그 귀농 인구가 증폭되는 그런 현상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게 최근 몇 년 사이의 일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앞으로 또 귀농귀촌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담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귀농귀촌에 관심 있는 분들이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 이런 거죠. 지금 제가 올린 영상 중에 보시면은 최근 들어서 그 조회수가 가장 높은 그 영상들이 쭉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가장 조회수가 높은 순으로 보면 귀농 땅을 임차하는 방법, 농지은행을 통해서, 그 다음에 전국의 지원 정책을 한 번에 보자 하는 그런 얘기들, 그리고 또 하나는 귀농귀촌과 부동산, 시골집의 배신, 이런 얘기들인데, 이 관심도가 최근 들어서 다시 급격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는 제가 우려했던 시간들이 이제 거의 다 다가왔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귀농을 하던 시간과 지금은 변화된 모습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차근차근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해보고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선 준비한 자료는 이런 거죠. 귀농귀촌 집중진단, 당신은 무엇을 고민하나요? 그래서 몇 가지 자료들을 준비를 했는데, 이 농촌진흥청의 농사로라는 사이트에 가보면은요, 이 뉴스레터로 들어왔던 내용인데, 2021년이 아니라 2020년에 귀농귀촌 가구가 35만 7천 가구로 지금까지 역대 최대의 귀농귀촌 인구가 증가했다는 그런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귀농귀촌을 하는 인구들이 연령대별로 보면 어떻게 증가가 됐는지 보면 2019년도와 20년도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연령대별로 보면 30세 이하 청년농들 같은 경우는 약 12.7%가 증가를 했고, 그 다음에 사회생활이 가장 왕성한 40대와 50대 같은 경우는 합쳐서 한 5% 정도 증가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60대와 70대가 대략 한 40% 증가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19년도, 20년도 대비했을 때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또 하나 확인해 봐야 될 게, 이렇게 귀농귀촌 인구가 폭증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귀농귀촌 인구가 왜 증가하게 되나, 그래서 언제 증가했었나 과거에는. 그래서 그 자료를 하나 올려드리는데, 이 자료의 출처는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라는 그 연구원에서 한 보고서의 일부분을 제가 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요, 1990년부터 2016년까지의 자료예요. 근데 자, 하나씩 살펴볼게요.
1997년, 97년을 지나서 98년, 99년에 굉장히 많은 진짜 폭증하는 귀농귀촌 인구를 볼 수가 있는데, 이 당시가 언제냐면 대한민국 IMF 위기를 맞은 그 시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귀농귀촌 인구가 계속해서 줄어들다가 다시 증가를 하기 시작하는데, 요 시점 이후에 갑자기 또 증가하는 인구가 굉장히 늘어나는데, 이 시기가 언제냐 보면 2008년 리먼 사태를 예고하던 그 시점부터 리먼 사태가 터진 2009년부터 증가하기 시작해서 굉장히 큰 증가폭을 가지고 오다가 아까 보셨던 뉴스처럼 지금 2016년까지는 대략적으로 한 12,000가구 정도 되나요? 그죠? 12,000가구, 12,875가구 그 정도 2016년 말에 증가를 했는데, 아까 보셨던 뉴스레터 같은 경우는 2020년에 35만이에요. 그러니까 2016년 이후에 17년, 18년, 19년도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은 갑자기 30만 대까지 쫙 수직 곡선을 그렸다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런 거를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죠. 어떤 경제 위기가 오면 폭증하는 거는 귀농귀촌 인구다라는 얘기도 틀린 얘기는 아닐 것 같아요. 자, 귀농귀촌 무엇을 관심을 두고 귀농귀촌을 결심하게 될까요? 농진청의 농사로라는 사이트에 나온 거 보면 긍정적인 요인으로는 행복, 열정, 안정적, 정착하다, 재미를 더한다, 행복하다, 여러 가지 키워드들이 있는데, 부정적인 그 키워드 중에 어려움을 겪어야 한다, 실패한다, 어려움이 존재한다, 부담스럽다, 이런 이유들이 있어요. 자, 저는 지금 그 귀농을 해서 올해로 이제 5년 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꿈꾸는 그 귀농과 제가 빈몸으로 시골에 내려와서 5년 동안 살아가는 그 현실, 그것을 리얼하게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릴게요. 어떤 문제점들이 있고 어떤 좋은 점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앞으로 함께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농귀촌 관심 있는 분들, 아마 그 귀농귀촌 교육을 받으러 가면 이렇게 뭐 실패한 사례들이라든가 잘못된 것들을 뭐 크게 얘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그 얘기 나오는 게 그런 거죠. 지속 가능한 이라는 그 용어들이 많은데 그런 것 같아요. 지방은 고령화로 소멸도시가 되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직업은 4차 산업혁명이라는 위기 앞에 일자리를 로봇으로 대체하는 일들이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내가 살아가는 그 환경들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귀농귀촌들을 결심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런데 과연 귀농귀촌이 올바른 해답이 될 수 있을지 함께 같이 깊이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마치고요. 언제나 생각하고 공부하고 노력하는 농부가 되겠습니다. 마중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